안녕하세요. 엘엔케이팜스입니다. 24년 7월 28일 포포 실생묘의 상태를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. 저희 엘엔케이팜스는 약 1000평의 하우스에서 8만 주 정도의 포포 실생묘가 자라고 있습니다. 묘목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묘목 간의 공간을 여유있게 하여 재배하고 있으며 병충해가 없는 튼튼한 묘목을 생산하기 위해 온갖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포포 묘목에 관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상담 및 구매를 할 수 있으십니다. 다시 포포 실생묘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씨앗에서 발아 후 3개월이 지난 포포 묘목입니다. 약 3개월 동안 자란 실생묘의 평균 키는 약 40cm이며 24년 10월 출하 시에는 약 50cm 전후의 묘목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실생묘는 품종 구분이 없지만 식재하시고 6-7년 후 포포 과일을 드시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. 다만 과일의 크기는 균일하지 못합니다. 그러므로 과일 판매에는 적합하지 못합니다. 8만 주 생산되는 과일의 크기는 평균적으로 100에서 250g 정도로 생산되고 있습니다. 전문적으로 과일 생산을 하시는 것이 아니면 저렴한 가격으로 포포나무를 식재하실 수 있습니다. 포포나무는 관리가 쉬운 과수입니다. 많은 분이 포포나무에 관심을 지고 계신 가장 큰 이유는 첫째, 농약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입니다. 귀농하시는 초보 농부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. 두 번째 이유는 포포 과일의 맛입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아직 생소한 과일입니다. 만 아직 드셔보지 못하셨다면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참고로 포포 과일은 추석 전후에 출하됩니다. 포포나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